얘들아, 허츄 구독자 있잖아요.
오랜만에 왔는데 많은 게 바뀌었군요.
급상승 한국 유튜버 27등 했다? <laughs> 헌악제 빨판이 강했다고? 아니, 이상한 별명만 맨날 생겨! 아, 진짜! 낙지가 뭐야! 쇼츠들이 다 잘 돼가지고 조회수 하루에 100만씩 늘고 있어요. 대박이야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다음 주에 음원 출시되면 더 잘 돼야 될 텐데. <laughs> 막 아무도 관심 안 가지고 이럴까봐 걱정이네. 지금 잘 되는 것보다 그때 더 잘 돼야 될 텐데. <laughs> 뮤비도 많이 봐주고 그래야 돼. 멜론도 많이 들어주고, 그리고 허츄의 아이돌 운명은 멜론 성과에 달려있다. <laughs> 그래서 멜론 성과가 잘 안 나오면 그 2집이 안 나올 수도 멜론 망하면 끝? 응. 응. 멜론 망하면 2집 없다 이 말이야. <laughs> 팬맺기 많이 해주시면 미니 앨범 100개 드리는 건데 더 많이 하면 예, 제가 TRG를 부르기로 했습니다. 10,000명인가? 그 10,000명이었나? <laughs> 10,000명 어떻게 달성해?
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.
<laughs> 달성하면 두고 보자. 응, 두고 보자. <laughs> 야, 그게 어디 쉽냐? 멜론 10,000명 되겠냐? 아, 내 TRG를 어떻게 듣게?
가족 단톡방, 학교 단톡방, 회사 단톡방에 뿌리고 올게요.
아, 왜?